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우주에서 내려온 멋있는 의리의 사나이. 경기도 가평에 왔다. 여름에는 여기서 줄 서서 다이빙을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참고로 가평은 강원도가 아니라 경기도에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재명은 이재명인데.
아, 근데 경기도가 이번에 와보니까 교통 문제가 심각하네요.
교통이
정말 길도 엄청 막히고.
경기도민 여러분, 강용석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바로 작년 7월에도 바로 이곳에서 안전부주의로 인해서 사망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리고 지금 제 뒤에 바로 보이는 저 용소폭포 바로 앞에서는 2019년 6월 30일에 이은해 그리고 조현수, 이은해의 내연남인 조현수가 작당 모의에서 남편을 익사사고 시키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떼는 게 신기하지 않아? 제가 어떻게 떼냐?
부주의하건 그런 어떤 고의에 의한 사고이건 간에 익사사고가 많이 나서 우리가 가장 편하게 가까이에서 접할 수 있는 관광지인 이런 계곡 관광, 이런 지역 관광이 위축되거나 지역 관광이 위협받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여기 오게 된 것입니다. 저 강용석은 일단 안전한 계곡 관광, 안전한 유원지 관광을 위해서 여러 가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바로 이곳 용소폭포만 하더라도 물놀이 사고가 날 때마다 다이빙도 금지시키고 수영도 금지시켜서 사실 계곡 관광의 핵심은 아이들은 물놀이를 하고 이게 계곡 관광의 핵심인데 물놀이도 못하게 하고 다이빙도 못하게 하면서 어떻게 계곡 관광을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게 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지역 관광을 방해하는 그런 자잘한 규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경기도 차원에서는 이런 규제를 대폭 철폐하거나 완화해서 시원하고 또 그리고 아름답고 바로 이 지역의 지역 관광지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그런 지역 관광 활성화, 그리고 지역 관광에서의 안전 방안 확보, 경기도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지역 관광이 될 수 있도록 저 강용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지역 관광 활성화 그리고 계곡 유원지 안전 방안 확보, 강용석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강용석! 강용석! 강용석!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강용석! 강용석! 강용석!
Hello world, wake me up to another good, good morning, time to go.
역시 강용석 클래스가 남달라서 좋네.
Got that smile upon my face, 'cause there's excitement in the chase, this I know. Yeah, I'm going for the ride and find myself I am alive and I soar.
여러분, 강용석 경기서울연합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